고요한 마음으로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는 당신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만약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그 울림을 주변에 나누어 주십시오. 좋은 지혜를 나누는 것은 어두운 길에 등불 하나를 더 밝히는 것과 같으며 그 빛은 결국 우리 모두를 비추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나눔이 더 많은 이들에게 평온과 통찰의 선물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그들은 잔꾀를 지혜라 착각했습니다. 쉬운 길을 가는 것이 현명함의 증거라 믿었죠. 비겁한 속임수가 진정한 실력의 부재를 가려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결코 알지 못했습니다. 진정한 고수의 경지란 지름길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진정한 고수는 느리고 끈기 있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이 오기 전까지는 마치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죠. 반면 하수들은 화려함과 소음에 의존합니다. 훈련되지 않은 눈을 현혹시키기 위한 전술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당신은 침묵을 지켰습니다. 당신은 소음을 내기 위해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목표는 오직 하나, 체크메이트, 즉 외통수였습니다. 그들의 세계에서 값싼 승리란 노력을 아끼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당신의 세계에서 그것은 잠재력을 낭비하는 것을 의미했죠. 그들이 작은 승리에 환호하며 전력 질주할 때 당신은 말 한마디 없이 게임의 판 전체를 새로 짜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박수갈채로 승리를 측정했지만 당신은 통제력으로 승리를 가늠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마침내 이겼다고 생각했을 때 그들은 이미 당신이 움직이기로 결정했을 때만 움직이는 말들에게 완벽하게 포위된 뒤였습니다. 고수의 경지가 아름다운 이유는 그 인내심에 있습니다. 당신은 타이밍이 아무리 뛰어난 전략이라도 성공시키거나 무너뜨릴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인정을 갈망하며 모든 기회에 성급하게 뛰어들었습니다. 세상이 자신의 영리함을 알아주길 바랐죠. 하지만 그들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더 많이 보여줄수록 더 예측하기 쉬운 상대가 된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얕은 수를 쓰는 자들은 관심에 목말라 합니다. 관심이 없으면 무력감을 느끼기 때문이죠. 진정한 고수는 타인의 인정 없이도 움직입니다. 당신의 침묵이 그 어떤 모욕보다 그들을 불태웠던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그들은 당신을 읽을 수 없었고 당신을 도발할 수도 없었습니다.
당신을 혼돈 속으로 끌어들이려는 모든 시도는 오히려 당신의 입지를 더욱 견고하게 만들 뿐이었습니다. 당신은 그들의 마음속에 깃든 그림자, 이름 붙일 수 없는 위협이 되어 오직 감각으로만 느껴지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장기전을 두려워합니다. 그들은 빨리 이익을 챙기고 싶어하죠. 처음 성공한 방법이 최고의 방법이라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당신은 더 깊이 알고 있었습니다. 장기전은 지루함을 견뎌낼 수 있는 배짱과 집중력을 잃지 않고 느린 과정을 인내하려는 의지를 필요로 한다는 것을요. 그들은 게임이 재미없어지자 판을 떠났습니다. 당신은 게임이 불편해지는 바로 그 순간 오히려 더 단단히 고삐를 죄었습니다. 이 지점에서 심리학은 승자와 고수를 구분합니다. 하수들은 불편함을 실패의 신호로 보고 도망칩니다. 고수들은 불편함을 기꺼이 받아들입니다. 그것이 마지막 한 수를 두기 훨씬 전에 상대방을 무너뜨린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고수의 길에는 하수들이 감당할 수 없는 일종의 냉혹함이 존재합니다. 당신은 단순히 이긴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들이 자신의 계획이 서서히 무너져 내리는 과정을 온몸으로 겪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의 실패한 모든 수는 거울이 되어 자신들이 얼마나 얕은 물에서 놀고 있었는지를 처절하게 비춰주었습니다. 당신은 목소리를 높이거나 자신의 우월함을 과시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들의 자신감이 무너지는 소리가 당신이 내뱉을 수 있는 그 어떤 말보다 더 글로시질나 울려 퍼졌으니까요. 하수들은 단 한순간의 통제감을 맛보기 위해 감당할 수 없는 위험을 감수합니다. 고수들은 계산되고 신중하며 되돌릴 수 없는 위험만을 감수합니다. 당신은 도박을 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덫을 놓고 기다렸을 뿐입니다. 그들은 고요함을 견디지 못합니다. 침묵을 불필요한 말과 실수, 의미 없는 움직임으로 채우려 하죠. 당신은 그 침묵이 점점 무거워져 숨막히게 내버려 두었습니다. 당신은 그들이 판 위에서 춤을 추며 에너지를 낭비하도록 허락했습니다. 벽이 서서히 좁혀오는 것을 그들이 눈치채지 못할 때까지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게임의 참가자와 게임의 설계자의 차이입니다. 그들은 빈틈을 찾았고 당신은 지도를 만들었습니다. 결국 그들은 당신의 힘에 압도당해 패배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처음부터 당신의 규칙 안에서 놀고 있었다는 사실을 결코 이해하지 못했기에 패배했습니다. 당신은 그들의 값싼 전술에 어울려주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수준으로 내려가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누군가 얕은 수를 쓴다는 것은 이미 실력으로는 이길 수 없음을 스스로 인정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들의 수준에 맞춰주는 것은 당신의 지성에 대한 모욕일 뿐입니다. 당신은 그들에게 발전하고 있다는 환상을 허락했습니다. 그들이 스스로 통제하고 있다고 믿을 만큼 충분한 밧줄을 던져주었죠. 고수들은 자비가 상대를 패배에서 구해주는 것이 아님을 압니다. 진정한 자비란 상대가 스스로의 선택으로 패배 속으로 걸어 들어가게 내버려 두는 것입니다. 그 깨달음의 순간이 주는 고통은 대중 앞에서 당하는 어떤 굴욕보다 훨씬 더 오랫동안 그들을 괴롭힐 것입니다. 그들은 속임수 위에 자신의 게임을 세웠습니다. 고수는 필연성 위에 자신의 게임을 세웁니다. 당신은 강한 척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당신은 이미 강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결과를 아는 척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당신은 이미 그 결과를 만들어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당신이 단지 반응하고 있다고 착각했지만 사실 당신은 게임의 속도를 조절하고 있었습니다. 당신이 둔 모든 수는 심어진 씨앗이었고 모든 침묵은 당신이 흐름을 지배하고 있음을 알리는 계산된 신호였습니다. 수동적으로 보이는 사람이 어떻게 게임 전체를 손에 쥘 수 있는지 그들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당신이 가진 가장 큰 힘은 당신이 둔 수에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두지 않기로 선택한 수에 있었습니다. 하수들은 가만히 있지 못하기에 행동합니다. 고수들은 완벽한 타이밍에 날리는 단 한 번의 행동이 가진 파급력을 알기에 뒤로 물러설질합니다. 당신은 더 좋은 기회가 올 것을 알았기에 눈앞의 기회를 기꺼이 흘려보냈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나약함으로 보았고 그 오판은 치명적이었습니다. 그들은 작은 승리를 좇다가 스스로를 불태웠지만 당신은 가장 중요한 단 하나의 승리를 차지할 순간을 기다렸습니다. 당신이 마침내 움직였을 때 게임은 이미 결정된 후였습니다. 당신이 더 빨라서가 아니라 당신의 인내심이 지칠 줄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사용한 모든 값싼 수는 그들의 신뢰를 갉아먹었고 당신이 둔 모든 고수의 수는 당신의 신뢰를 강화했습니다.
하수들은 승리가 남기는 유산에 대해 생각하지 않습니다. 고수들은 어떻게 이기는지가 당신이 얻게 될 존경을 결정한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당신은 단지 그들을 이긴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들의 방식이 다시는 당신을 위협할 수 없도록 게임의 규칙 자체를 새로 썼습니다. 인생에서도, 사랑에서도, 우정에서도 그들은 손쉬운 길을 택합니다. 그들은 매력이 노력을, 조종이 정직을, 연기가 진심을 대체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얕은 수는 항상 그 순간에는 좋아 보입니다. 빠른 반응과 손쉬운 승리, 얄팍한 칭찬을 얻게 해주죠. 하지만 결코 오래가지 못합니다. 당신은 오래전에 그런 식의 게임을 그만두었습니다. 당신은 의도를 가지고 움직이기 시작했고 조용히 힘을 키웠으며 단지 오늘 하루를 이기는 것이 아니라 시간의 시험을 견뎌낼 수 있는 선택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들이 당신을 상대로 게임을 하려 했을 때 아무것도 통하지 않았던 이유입니다. 당신은 몇 라운드를 이기는데 관심이 없었습니다. 당신은 그들이 보지도 못하는 거대한 게임 자체를 구축하고 있었습니다. 해로운 관계 속의 사람들은 상대방의 반응을 먹고 삽니다. 그들은 당신의 버튼을 눌러 당신이 그들의 장단에 맞춰 춤을 추는지 확인하려 합니다. 당신을 계속 추측하게 만들기 위해 반쪽짜리 진실을 말하고 힘을 원할 땐 감정을 거두어들입니다. 당신은 가장 강력한 위치란 반응할 필요가 없는 상태임을 배웠습니다. 그들의 에너지에 당신의 에너지를 맞출 필요가 없고 그들의 불에 불로 맞설 필요도 없습니다. 당신의 평온함이 바로 그들을 무너뜨리는 무기입니다. 누군가 얕은 수를 쓸 때 그들은 당신이 감정적으로 변하고 통제력을 잃기를 기대합니다. 당신이 그 악순환의 고리에 먹이를 주지 않기로 결정하는 순간 게임은 이미 당신의 것입니다. 자기 개발의 영역에서 얕은 수란 실제로 노력하지 않으면서 변하는 척하는 것입니다. 편할 때만 시작하겠다고 말하고 표면적인 성과만 SNS에 올릴 뿐 더 깊이 나아가지 못합니다. 당신은 진정한 성장이 군중의 시선에서 벗어난 곳에서 일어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당신은 모든 단계를 공표하지 않았습니다. 준비가 되었을 때 당신의 노력이 스스로 말하게 했습니다. 얕은 수를 쓰는 사람들은 항상 자신의 지름길을 당신의 훈련과 비교하려 들겠지만 당신의 결과가 그토록 단단하게 느껴지는지는 결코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인생은 늘 시험합니다. 당신이 사람들의 수준에 맞춰 내려갈 것인지 아니면 당신이 성장한 그 자리에 머물 것인지를 말이죠. 어떤 사람들은 당신을 자신의 속도로 끌어내리고 싶어 합니다. 당신이 논쟁하고 설명하고 스스로를 증명하기를 바라죠. 인생의 고수들은 때로는 최고의 대응이 무대응이라는 것을 압니다. 싸울 수 없어서가 아니라 중요한 싸움을 선택하기 때문입니다. 값싼 게임에서 걸어 나오는 것은 나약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시간과 에너지, 그리고 집중력이 그보다 훨씬 더 가치 있다는 선언입니다. 그들은 혼돈 속에서 번성했습니다. 혼돈은 그들의 실력 부족을 감춰주는 안식처이자 은신처였습니다. 당신 주변에 계속 소음을 일으키면 당신이 발을 헛디딜 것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당신은 폭풍 속으로 걸어 들어가 통제권을 쟁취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멀리 서서 폭풍을 연구했습니다. 그들보다 더 크게 소리치거나 그들을 이기기 위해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그들이 망가뜨릴 수 없는 무언가를 구축하는데 에너지를 쏟았습니다. 혼돈은 요란하지만 필연은 고요하고 끈질깁니다. 그들은 당신이 얼어붙었다고 생각했지만 당신은 계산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폭풍이 영원할 거라 믿었지만 당신은 모든 폭풍은 지나간다는 진리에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그들의 예측 불가능성은 당신을 계속 추측하게 만들어 더 큰 그림을 보지 못하게 하려는 의도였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그들의 단기적인 게임에 어울려주기를 멈췄습니다. 필연성은 스스로를 드러내기 위해 서두르거나 반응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마치 해가 뜨는 것처럼 확실하게 전진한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그들이 만들어낸 혼돈에 너무 집중한 나머지 그들은 당신이 결코 그들에게 반응하고 있지 않았다는 사실을 보지 못했습니다. 당신은 그들이 빠져나올 수 없는 위치를 구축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순간이 왔을 때 당신은 강하게 내리칠 필요조차 없었습니다. 그저 중력이 제 역할을 하도록 내버려 두기만 하면 되었습니다. 인생에서 혼돈은 단기적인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지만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은 필연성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이성을 잃고 있을 때 평정심을 유지하는 것이야말로 그 자체로 지배의 한 형태임을 당신은 배웠습니다. 그들은 당신을 진흙탕으로 끌어들여 균형을 무너뜨리고 싶어 했습니다. 당신은 발을 들이기를 거부했습니다. 당신의 힘은 당신의 자리를 지키며 그들이 지쳐 쓰러지는 것을 지켜보는 데 있었습니다. 당신이 결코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을 그들이 깨달았을 때 그들은 이미 가진 모든 것을 소진한 후였습니다. 그들은 혼돈이 규율을 이길 것이라 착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규율이란 본래 인내하기 위해 만들어진다는 사실을 잊었습니다. 당신은 그들의 소음을 멈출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저 소음이 제 갈 길을 가도록 내버려 두면 되었습니다. 먼지가 가라앉았을 때 당신은 여전히 그 자리에 서 있었고 그들에게는 더 이상 둘 수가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연기와 같은 상인이었습니다. 그들의 말은 세련되었고 약속은 황금으로 치장되었지만 그 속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그들은 기반이 없었기에 겉모습에 의존했습니다. 환상은 희망에 절박하거나 진실을 확인할 여유가 없는 사람들에게 팔기 쉽습니다. 당신은 희망을 파는 사업을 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희망을 쌓는 사업을 했습니다. 그들이 페인트를 칠하는 곳에 당신은 벽돌을 놓았습니다. 당신은 사람들이 만지고, 느끼고, 기댈 수 있는 무언가를 창조했습니다. 그들이 꿈을 파는 동안 당신은 증거가 되었습니다. 당신의 존재감이 다르게 느껴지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당신은 누구도 설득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당신의 결과가 그 자체로 논거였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비전을 위한 노력을 하지 않으면서 비전가로 보이길 원했습니다. 당신은 무엇을 할 것인지에 대해 말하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그것을 해냈습니다. 환상은 과정을 숨겨야만 번성하지만 현실은 그것을 견뎌냄으로써 번성합니다. 그것이 바로 그들이 계속해서 새로운 이야기를 좇는 동안 당신의 작업물은 그 자체로 생명력을 유지했던 이유입니다. 관계 속에서 환상은 겉모습을 통해 팔립니다. 그들은 이상적인 파트너처럼 보이지만 결국 모든 것이 연기였음을 깨닫게 됩니다. 당신은 더 이상 그런 것에 속지 않았습니다. 진정한 연결은 말로 약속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통해 증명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당신은 신뢰와 책임감 위에 관계를 쌓았고, 이는 더 적은 사람들을 의미했지만 더 강한 유대를 의미했습니다. 그들은 당신을 방어적이라고 불렀지만 당신은 그것을 필터링이라고 불렀습니다. 현실은 모든 사람이 믿어줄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을 알아봐줄 올바른 사람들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그들은 인식이야말로 현실이라고 믿었지만 당신은 현실이 인식을 형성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들은 사랑받음으로써 이기려고 했지만 당신은 부정할 수 없는 존재가 되는 것에 집중했습니다. 환상은 당신이 멈추는 순간 사라지기에 끊임없는 유지를 요구합니다. 현실은 당신이 멈추더라도 수년 동안 그 자리에 서 있을 수 있기에 끊임없는 구축을 요구합니다. 그들은 쇼를 유지하느라 스스로를 소진시켰고 당신은 계속해서 구조를 확장했습니다. 폭풍이 몰아쳤을 때 그들은 세상에 자신들이 괜찮다고 설득하느라 바빴지만 당신은 살아남고 이기느라 바빴습니다. 인생에서 환상은 호기심 많은 사람들을 끌어들이지만 현실은 헌신적인 사람들을 끌어들입니다. 그들은 쇼를 사랑하지만 불이 꺼지면 사라질 관객들로 주변을 채웠습니다. 당신은 연장을 들고 당신과 함께 지을 사람들도 주변을 채웠습니다. 그들은 관객에게 둘러싸여 있었고 당신은 동맹에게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문제가 닥쳤을 때 관객은 떠나지만 동맹은 남습니다. 그것이 장기적으로 볼 때 당신이 항상 그들보다 더 많은 것을 가지는 이유입니다. 그들은 순간을 위해 경기했습니다. 당신은 마지막을 위해 경기했습니다. 그들은 지금 당장 영리하게 보이길 원했고 작은 승리를 진짜인 것처럼 맛보길 원했습니다. 당신은 일시적인 승리를 좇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마지막 한 수가 필연이 되도록 판 전체를 설계하고 있었습니다. 당신이 내린 모든 결정은 오늘이 아니라 그들이 예상조차 하지 못한 미래의 그날을 위해 심어진 씨앗이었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느리다고 수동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당신의 인내를 망설임으로 착각했죠. 그들은 보지 못했습니다. 모든 지연이 의도적이었고 모든 침묵이 설계였으며 당신이 내딛는 모든 걸음이 그들이 결코 되돌릴 수 없는 위치를 향해 나아가고 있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들은 작은 전투로 당신을 끌어들이려 했습니다. 당신이 반응하고 주의가 산만해지며 중요하지 않은 것을 증명하는 데 에너지를 낭비하기를 바랐죠. 하지만 당신은 더 큰 전쟁에서 눈을 떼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위치를 잃는다면 논쟁에서 이기는 것 따위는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결론적으로 옳은 것이라면 순간적으로 옳게 보이는 것에도 연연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때로는 그들이 이겼다고 생각하게 내버려 두는 것이 그들이 다시는 이길 수 없게 만드는 가장 빠른 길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인생의 마지막 게임은 지루함을 견디면서도 집중력을 잃지 않는 자의 것입니다. 그들은 불편하다는 이유로 고요함에서 도망쳤습니다. 당신은 생각할 공간을 주었기에 고요함 속으로 기꺼이 들어갔습니다. 그들은 모든 틈을 무의미한 움직임으로 채웠고 당신은 그 틈을 전략으로 채웠습니다. 그들은 살아있음을 느끼기 위해 행동을 원했지만 당신은 이야기 전체의 흐름을 바꿀 행동을 원했습니다. 그들은 장식에 에너지를 쏟았고 당신은 구조에 에너지를 쏟았습니다. 그들은 군중에게 깊은 인상을 주기 위해 지었고 당신은 폭풍을 견디기 위해 지었습니다. 힘든 날이 왔을 때 그들의 승리는 씻겨 내려갔지만 당신의 것은 굳건히 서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마지막 게임이 가진 조용한 힘입니다. 과정이 어떻게 보이든 끝이 부정할 수 없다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할지만 생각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행동이 1년, 5년, 10년 뒤에 어떻게 보일지를 생각했습니다. 그 생각은 당신의 움직임을 신중하게 만들었고 당신의 경계를 흔들리지 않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다음 단계만 보았지만 당신은 마지막 단계를 보고 거꾸로 거슬러 올라왔습니다. 당신은 순간의 하이라이트 영상을 원한 것이 아니라 역사로 남을 유산을 원했습니다. 그들은 경기장의 규칙을 썼습니다. 당신이 첫 수를 두기도 전에 당신의 자리를 가르쳐주기 위해서였죠. 그들은 당신의 승리가 그들의 신화를 장식하는 장식품이 되도록 기획했습니다. 당신은 오직 당신의 노력이 그들의 영광에 세금처럼 바쳐지도록 초대되었을 뿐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당신은 그들의 설명서가 불가능하다고 말한 일을 해냈습니다. 당신은 허락이 통하지 않는 내면의 고요한 공간으로 손을 뻗어 그들의 언어에 속하지 않는 한 수를 두었습니다.
경고도 절정도 없었습니다. 오직 우아함으로 위장한 필연성만이 존재했습니다. 그들의 미소는 당신이 규칙을 어기는 것이 아니라 규칙의 필요성 자체를 부수고 있다는 것을 깨달은 순간 무너졌습니다. 그들은 당신의 분노에 대한 계획을 가지고 있었고, 당신의 성공을 묶어둘 목줄을 가지고 있었으며, 당신의 사과를 위한 대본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계획에는 당신이 게임 자체를 거부하는 것은 포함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불공정한 규칙에 대해 논쟁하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그 연극에 대한 동의를 철회했습니다. 그들의 기계를 움직이는 엔진은 그들의 전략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당신의 참여였습니다. 당신이 그들의 이야기거리가 되어주는 것을 멈추자 그들의 톱니바퀴는 허공만 맴돌았습니다. 그들은 당신의 반응에 중독되어 있었습니다. 당신은 위험으로 그들의 중독을 굶겨 죽였습니다. 그것은 복수가 아니라 제거였습니다. 당신은 고독의 긴 복도에서 더 깊은 진실을 배웠습니다. 승리할 가치가 없는 게임이 있고 너무 오래 서 있으면 그 위에 선 사람을 썩게 만드는 판이 있다는 것을요. 떠나는 것은 회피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외과 수술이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에너지 주위에 깨끗한 원을 그렸고 사람들은 그것을 공허함으로 착각했습니다. 그들이 당신에게 손을 뻗어 넘을 수 없는 경계에 닿기 전까지는 말입니다. 경계선은 접근을 통해 이득을 취하는 자들에게는 배신처럼 보입니다. 그들은 당신을 차갑다고 불렀지만 당신은 스스로를 일관성 있다고 불렀습니다. 먼지가 모두 가라앉았을 때 당신은 여전히 그 자리에 서 있었고 그들에게는 더 이상 둘 수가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필연성의 본질입니다. 관심을 구걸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은 와야 할 때 정확히 도착하며 도착했을 때 상대방에게는 그것을 마주하는 것 외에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들은 예측 불가능함에 믿음을 걸었지만 당신은 꾸준하고 작고 신중한 것에 믿음을 걸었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그들의 게임에 어울려주지 않는 것을 보고 당신에게는 아예 게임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몰랐습니다. 필연성, 그것이 바로 궁극의 게임이라는 것을, 피할 수 없는 결과를 만드는 예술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 결과가 도착했을 때 그들은 깨달았습니다. 혼돈은 결코 전략이 아니었다는 것을, 그것은 단지 피할 수